큰일 났습니다. 5월 12일이죠. 오늘이 13일이니까 바로 어제 흥국화재에서 드디어 뇌혈관 허혈성 심장 중에서 부정맥과 심부전이 보장이 되는 2대 진단비를 내놓았습니다. 지금 현재 H사, S사, 그리고 또 하나 H사, 여기 세 군데만 지금 보장이 되는데요. 그런데 흥국화재에서도 이대로 질 수가 없잖아요. 흥국화재 하면 보험료가 매우 저렴한데 여기다가 2대 진단금에서 특정 심혈관 진단비와 5대 혈관 진단비가 탑재가 되었다는 거죠. 일단은 보험료도 저렴한데 여기다가 부정맥, 심부전증도 보장이 된다고 하니까 진짜 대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일단은 게임 끝이에요. 게임 끝. 자, 혈관 진단비의 뉴트랜드 흥국화재인데요. 특정 심혈관 그리고 5대 혈관이 진단비가 탑재가 됐고요. 타사 같은 경우는 50세까지는 일단 1000만원밖에 가입이 안 되고, B사 같은 경우는 40세까지는 2천만원, 그리고 50세에는 뭐 1500, 500 거의 그 정도밖에 가입이 안 되는데, 흥국화재는요, 허혈성 심장질환이 50세까지는 2천만원, 특정 심혈관 진단비가 1000만원, 합산한도가 2,500만원까지 가입이 된다는 겁니다. 자, 심장질환 준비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다 흥국화재인데요. 지금 부정맥이나 심부전증이 일단은 심혈관, 뇌혈관 중에서도 50% 이상 진단을 받고 있거든요. 그런데 현대해상 아니면 삼성화재, 한화손해보험 외에는 거의 이 특약이 탑재가 안 됐기 때문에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있다 할지라도 부정맥과 심부전증이 보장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험료가 좀 더 높다 할지라도 부정맥과 심부전증이 보장이 되는 회사로 가입을 하시는 게 좋은데요. 그런데 흥국화재는 보험료도 저렴하고 보장 내용도 업그레이드가 되었기 때문에 5월 12일 어저께부터 정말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뿐만 아니에요. 또 하나, 어저께 5월 12일 날 흥국화재에서는요, 토모테라피라는 진단비가 탑재가 되었어요. 일단은 토모테라피는 타사는 지금 가입이 안 되는데 업계 최초로 흥국화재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그전에는 IMRT라고 일단은 양성자 방사성 치료비 중에 하나인 IMRT가 보장이 되는데요. 타사도 물론 2천만원 가입이 되지만 흥국화재는 토모테라피라는 진단비가 탑재가 돼서 일단은 어떻게 보면 신개념이죠. 그래서 토모테라피도 요즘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항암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비의 일종인 토모테라피 진단비가 200만원 가입이 가능하다. 자, 3D CRT가 지배하던 시장이 저물고 토모테라피가 대표적인 IMRT가 대세로 굳혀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암세포만 죽이는 방사선 이제 안성 치료비 중에 토모테라피, IMRT 보장이 되는 흥국화재가 최초로 출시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5월 12일이니까 지금 많은 설계사분들이 솔직히 생소해서 모르실 거예요. 일단 설계사들도 모른다면 계약자나 고객분들도 모르잖아요. 제 유튜브를 통해서 토모테라피가 보장이 되는 흥국화재, 또 하나는 심부전 부정맥도 보장이 되는 2대 진단금 흥국화재로 한번 설계를 해서 비교를 해보신 게 어떨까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흥국화재의 또 다른 패러다임 5월 12일 날 2대 질병, 또 하나 양성자 세기에서 일단 토모테라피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 두 마리 토끼를 아주 저렴하게 가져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